박항서 감독, 베트남 무단협회로부터 국가 간 우호와 평화 감사장 수상. 박항서 감독이 최근 베트남 무단협회 회장 묵단대사로부터 국가 간 우호와 평화에 대한 감사장을 받았다. 이러한 수상은 그의 탁월한 업적과 함께 베트남 축구의 수준 향상에 대한 인정으로 이어졌다. 박 감독은 포항흥화 축구팀을 이끌며 성과와 비판을 동시에 받았는데 이번 수상은 그가 베트남 축구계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하는 것이다. 이천십일 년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축구팀을 이끌었을 때 실패로 여겨졌고 특히 베트남 팬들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았다. 그러나 그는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중국을 이기며 주목받게 되었고 후임 감독의 지휘에서도 축구계의 비판을 극복했다. 필립 트로시의 후계자로 나선 후 그의 부진으로 인해 베트남 축구팬들은 박항서를 그리워하며 그의 지도력과 기술을 회상하고 있다. 베트남 축구계에서는 트로시 감독의 연봉 논란과 함께 축구 팬들이 박항서의 복귀를 요구하고 있으며 또한 더 나은 감독들이 나와서 팀을 이끌어주길 바라는 목소리도 있다. 이에 따라 현재 상황에서도 박항서 감독의 능력과 가능성에 대한 불안함과 기대가 공존하고 있다. 박항서 감독은 이번 수상을 통해 베트남과 한국 간의 우호와 협력을 촉진하는 데 기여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다. 그의 감독력은 베트남 축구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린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월드컵 예선에서 중국을 꺾은 경기는 결정적인 승리로 평가되고 있다. 그러나 그의 후임인 필립 트로시 감독의 부진과 박항서 감독을 그리워하는 팬들의 목소리, 그리고 팀 내에서 발생한 비판들은 박 감독의 지도력과 수비 전략에 대한 의구심을 증폭시키고 있다. 특히 얀수를 향한 비난은 베트남 국민들 사이에서 실망과 불만을 자아내고 있으며 이에 따라 현재의 상황에서도 박항서 감독의 능력과 팀 내 의도에 대한 검토가 진행되고 있다. 이와 관련하여 온라인상에서 베트남 국민들의 몇 가지 댓글을 소개하자면 중국보다 열등한 사람들은 베트남 사람들에게 잘못을 해도 결코 사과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더 나은 사람이 있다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사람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기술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베트남에서는 박감동 감독이 성공했고 어떤 감독이 오더라도 대체할 수 없다는 의견과 함께 은혜를 모르면 발전할 수 없습니다. 축구 스타일 자체가 바뀌어야 하기 때문에 당장 결과가 나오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생각도 나타났다. 이러한 댓글들은 박항서 감독과 베트남 축구에 대한 다양한 시각과 의견을 보여주고 있으며 축구 팬들과 국민들 사이에서 여전히 박 감독의 지도력과 팀의 변화에 대한 관심과 논의가 이어지고 있다. 티로 시작하는 단어와 관련된 내용은 원문에 제공된 정보와 일치하지 않아서 추가 정보가 부족하여 해당 내용을 제공할 수 없습니다.